모듬회,
네.
광어, 도미, 농어, 숭어, 연어 이런 거 모듬회.
금액이 어떻게 8만 원?
몇 명인데 먹을 사람이.
먹는 거는 두 명이 먹을 건데
그러면은 이거 소자 4만 원, 저거 하나 맛있어요.
4만 원짜리? 뭐뭐 들어가요? 4만 원짜리는?
광어, 도미, 농어, 연어, 숭어 5가지.
아,
잘 드세요?
네.
잘 드시면 중짜리 하나 있어요.
잘 먹어요. 중간짜리.
응. 중짜리 3인분.
근데 둘이 좀 많긴 한 것 같은데?
소자예요. 소자도 많이 여드리.
<laughs> 찰광어는 어떻게 해요?
찰광어는 근데 양이 너무 많은데 차라리 도다리를 드셔.
근데 요즘에는 예전에 양이었는데 요즘엔 질이야.
도다리. 그러니까 도다리.
<laughs> 그건 어떻게 해요?
그건 키로에는 35,000원. 네, 도다리.
35,000원. 와, 살이 도돌도돌하네.
봄도다리.
도다리.
요거 이제 봄도다리 모듬회라고 봄도다리 요거를 하셔도 돼요.
네. 아, 6만 원.
도다리 들어가요.
도미는요, 도미. 돔.
도미는 이제 이거 키로에 3만원.
아,
도미도 참돔, 검정거 있죠?
네.
뭐 감성돔, 그 다음에 뭐 줄돔.
사장님, 이거 색깔 진한 게 예쁜 게 일본산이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일본산.
지금 얘가 일본산이에요?
예, 일본.
어, 쟤는 우리나라 거죠, 검정애가.
저거 농어. 농어 있고, 저 감성돔.
아, 정도.
숭어도 좀 많고.
숭어는 어떻게 해요, 오늘은?
오늘 키로에 2만원. 자연산.
방어는요?
방어는 양식.
양식 어떻게 생겼어요? 배 좀 보여줘봐요.
아니, 양식.
껌이에요?
그러면 양식이라.
그래도 난 별 차이 모르겠더라. 아, 저거 맛있더라고요.
별 차이 없어요. 예,
찰광어 저기 있다.
저는, 아니, 양이 많아, 저는.
찰광어는 비싸죠.
커. 저는 한 4명이서 먹어야 돼. 크기가 커서 그래. 도다리 맛있잖아요.
도다리 지난주에 먹었어요.
그래?
<laughs> 근데 얘는 꽤나 나오겠다. <laughs> 커서.
통통해.
네.
숭어 하나 드세요?
통통해.
숭어도 맛있으니까. 숭어가 철이라. 봄숭어, 봄도다리.
방어는 어떻게 해요?
방어? 이거는 2만원치는 진짜야.
그래. 2kg야? 엄청 크네.
이걸로 하나요?
이거는 그럼 얼마인 거예요, 그럼?
예?
얼마예요?
28,000원.
<laughs> 아니야.
이걸 하나 해줘? 아니면은 많이 안 먹으려면 우럭 같은 거 해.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많이 안 하려면 우럭 같은 거 해.
우럭 이런 건 맨날 먹는단 말이에요. <laughs> 저거 먹고,
광어도 매일 먹겠구만요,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먹고 싶은 건 따로 있어요. <laughs> 비싼 애들.
뭐, 어떤 거.
고급 어종.
감성돔 하나 해봐. 감성돔.
감성돔 얼마라고 했지 아까?
예?
감성돔이 아까 얼마라고 했었죠?
참돔이 키로에 3만원.
응.
감성이는 키로에 5만원.
키로에 5만 원.
예.
줄돔은 더 비싸죠?
줄돔은 12만원. 는 오늘 키로에 25,000원. 아니, 3만원, 쭈꾸미. 새조개는 키로에 25,000원.
25,000원.
새우도 여면 되잖아요.
새우, 흰다리 새우,
다 였어요?
흰다리 새우.
3만원, 다이어트.
2만 원. 요건요?
흰다리 새우는 키로에 2만원.
이게 타이거 새우인가?
타이거 3만원.
3만 원?
맛있겠으면 또 오세요.
걔는요? 뿔소라는 어떻게 해요?
뿔소라 얼마야?
어?
15,000원이다.
응. 15,000원.
이런 건, 이런
살아있어, 봐봐요.
어머, 살아있네.
응.
근데 얘가 은근히 생각보다 <laughs> 기대한 맛이 아니었어.
예.
지난번에 한 번 딱 먹어봤는데.
이게 살라고, 아니,
어디서, 여기서 샀어요?
아니요, 딴 데서.
딴 데서 제가 썰어줄게요. 지금 딸은 제가 썰어주는 거 맛있게 돼요.
살 안 나는 거 하려면 이런 거 이제, 쭈꾸미나 이런 거 샤브샤브 해서 먹으면 살 안 난다.
응.
꽃게는, 대게는 어떻게 해요?
이게 키로 65,000원.
킹크랩은요?
95,000원.
65,000원?
65,000원, 95,000원.
95,000원?
응.
왜 이렇게 올랐어?
너무 엄청 비싸요.
아, 저거는요?
랍스타?
네.
5만 원.
털게는?
털게 한 마리 8만 원.
일단 타이거 새우는
한 마리 이거 18,000원, 이거 25,000원.
아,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어요.
그냥 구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구워서 드시는 거예요.
아,
그거 큰 거고.
어머나, 세상에.
예.
끝내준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